여러분, 만약 저와 여러분이 제사장이라면 어떤 제사 드리는 게 제일 좋을까요? 우리는 사실 번제다, 화목제다 하는 걸 레위기의 글자로밖에 만나본 적이 없어서 번제가 뭔지 화목제가 뭔지 사실 그렇게 잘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 번제도 드리고 화목제도 드리는데 뭐가 좋을까요? 여러분, 화목제는요, 우리 몫으로 떨어지는 게 많아요. 눈치채셨어요? 네. 번제는요, 우리한테 떨어지는 게 없어요. 다 몽땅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Burnt offering이에요. 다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화목제는요, 내장이랑 기름, 별로 건강에도 안 좋잖아요. 요것만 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고, 좋은 고기는요, 저와 여러분이 다 먹는 거예요. 고기 먹는 날이에요. 네. 그리고 오늘 성경에 읽으셨잖아요. 이거는 그날 먹어야 돼요. 특별한 자원제는 이튿날까지 먹어도 되지만 3일째는 도저히 먹을 수가 없어요. 다 불태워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오늘 먹어야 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안 보던 사람들을 다 불러가지고 같이 먹어야 돼요. 동네 잔치하는 날이에요. 마을 잔치하는 날이에요. 집안 잔치하는 날이에요. 오늘 우리가 고기 먹는 날이라고요. 그게 peace offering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유월절의 화목제물이었어요. 내 피를 마셔라. 내 살을 먹어라. 잔칫날, 제사가 식탁으로 이어진다고요. 여러분, 번제도 기쁨이고 화목제도 기쁨이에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한테 선물 사려고 할 때 고를 때부터 기쁘잖아요. 준비할 때부터 기쁘잖아요. 그러니까 번제도 기쁨이에요. 드리는 사람, 이게 나의 것을 드립니다. 나를 드립니다. 기쁨이죠. 받으시는 분도 기쁨이고요. 네. 그런데 화목제는요, 좀 달라요. 여러분, 내가 부모님께 효도하는 방법이요, 고기 한 근 사가지고 부모님 집에 가는 것도, 그것도 부모님께 효도인데요. 형제 중에 저 시골에서 힘들게 살아가는 형제가 있어요. 고기 한 근 떼가지고 그 형제한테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집에서 고기 다 구워 먹었어요.
죄송하지만 어머님, 아버님은 한 점도 못 먹었어요. 냄새도 못 맡았어요. 근데 전화 드렸어요. 아버님 여차저차 해서 오늘 내가 고기 한 근 떼다가 저 셋째 집에, 넷째 집에 가서 고기 먹고 왔어요. 다 구워서 잘 먹고 왔어요. 그러면 부모님이 기뻐하십니다. 효도관광 보내드린 것보다 더 기뻐하시는 거예요. 네. 둘째가 셋째 집 가고 셋째가 첫째 집 가고. 그러니까 여러분, 부모님 댁에 고기 한 근 사다 드린 것, 그게 번제라면은요, 똑같은 고기 한 근을 떼다가 첫째가 셋째 집에, 둘째가 넷째 집에, 셋째가 넷째 집하고 다 모여가지고 같이 구워 먹었어요. 그게 peace offering입니다. 고기 한 점 드셔본 적이 없지만 부모님은 그게 좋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선물이 우리의 번제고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화목제인 겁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레위기를 잘 공부해 보면 번제는 그 제사가 언제 시작되고 언제 끝나는지를 분명하게 알 수 있어요. 명확해요, 모든 게. 그런데 화목제는요, 사실 밑도 끝도 없어요. 시작도 없고 끝도 없어요. 무슨 이야기냐면 화목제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정해놓은 이 시간, 오늘 우리 11시 예배 정해놓고 여기 모이잖아요. 근데 이 시간표에 들어가지 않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오전 9시에 드리는 예배도 아니고 오전 11시에 예배 드리는 예배가 아니고요. 어떻게 보면 우리의 주중에 평범한 삶 속에서 시작됐고 또 우리 예배가 끝난 다음에 또 우리의 삶 속에서 이어지는 그 예배가 화목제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화목제라는 그런 사실 예배라는 겁니다. 예배 시작했다, 예배 끝났다. 11시에 시작했다, 12시에 끝났다. 그런 예배가 아닌 예배 시작 전에 우리의 삶에 있는 것, 예배 끝난 후에도 우리 삶에 계속되는 것, 그게 화목제입니다. 그래서 화목제가 있어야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은 거룩한 거예요. 성소로 가지고 와야 되고 성전으로 가지고 와야 돼요. 그런데 화목제물은 이 지극히 거룩한 것에서 하나님이 빼놓으시는 거예요. 성전이라는 장소가 아니라 성소라고 하는 장소를 초월하는 화목제의 제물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예배의 시간, 예배의 장소, 그걸 넘겨놓으시고 그렇게 해놓으시고는 이것 또한 화목제사다, 이것도 화목제물이다, 그렇게 이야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예배의 자리로 초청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 우리가 화목의 직분자가 돼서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는 것을 하나님은 그래, 그거 예배야. 그렇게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소리 없어도, 오늘 우리가 들었던 훌륭한 찬양대의 찬양이 없어도 하나님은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로 인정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과 나누는 모든 식탁을, 우리의 나눔을 하나님께서는 넓은 의미로 예배로 인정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성도가 모여서 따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 예배의 시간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 그 장소가 아니라도 그게 예배일 수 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오늘 우리 본문에서 있지만 하루 만에 먹어야 되는 거예요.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것 같은데 미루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 삶에 미루어져서는 안 되는, 하루하루의 삶에 빠짐없이 그런 감사의 제사가 계속되기를 바라면서 이건 미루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삶 속에 이 예배는 미루어져서는 안 된다. 지금 우리 삶 속에 당장 이루어져야 된다. 이 코이노니아를 적극적으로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 코이노니아를 우리에게 격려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설교자가요, 여러분 얘기 아니고 설교자 얘기입니다. 설교자가요, 설교한 대로 사는 거 되게 어렵거든요. 그런데 산 대로 설교하는 건 되게 쉬워요. 그죠? 설교한 대로 살는 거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내가 일주일 동안 산 거, 그거 설교해요. 얼마나 편하겠어요? 여러분, 제가 오늘 화목제 설교잖아요. 화목제 설교를 이렇게 쉽게 해볼게요. 제가요, 저희 교회가 있는 상가 있잖아요. 그 상가에 관리단의 총무가 됐습니다. 우리 상가가 힘들어가지고요. 이거 저 녹음돼서 안 되는데, 1층의 상가에서는 총무님들이 상가 하여튼 많이 상가비 안 내시고 어디 가시고, 위층에서 안 되고 총무가 안 되셔가지고 뭐 저 지하에 있는 마트 사장님이 목사님 회장해달라 그러니까 아니라고, 더 넓으니까 마트 사장님 회장하시고 저 총무하겠다고 <laughs> 총무 맡겨달라고 해가지고 밥도 사고요, 커피도 사고 그랬어요. 1층. 그랬더니 그저께 한 분이 이런 문자를 보내왔어요. 조금씩 빛이 발해가던 상가가 목사님께서 힘을 보태주시니 밝은 좋은 기운이 살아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극히 거룩한 제물이 아니라는 것이 역설적으로 우리가 누구든지 어디서든지 예배를 나눌 수 있다는 거예요.
화목제는 예배 같지 않는 예배예요. 제사 같지 않는 제사예요. 그런데 사실 가장 풍성한 즐거운 제사라는 역설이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그 유월절에 유대인들은 세데르라 그래서 만찬을 먹는데요. 이 유월절 만찬에 우리가 참여해보면 우리 좀 상처받을, 시험 들기가 좀 쉬워요. 예수 믿는 유대인들 모여서 세데르 하는데도요, 우리 성금요일 분위기랑 달라요. 우리는 성금요일 예수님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으니까 까만 옷 입고 뭔가 장례식 분위기로 눈물을 흘려야 되잖아요. 근데 유월절 세데르는요, 이만한 포도주 잔을 4잔이나 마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맨 나중에 한 4잔쯤 마시면은요, 이건 코이노니아가 아니라 코이니나노 정도가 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유월절의 화목제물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 5장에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렇게 부탁합니다. 화목제 같은 삶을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심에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는 것. 이게 화목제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의 피가 우리를 구원하신 것만 아니라 예수의 살을 우리가 먹는 겁니다. 유월절은 8일 동안 지키는 절기거든요. 첫날이 유월절 어린 양을 잡는 날이에요. 그런데 이어지는 7일은 무교병, 누룩이 없는 맛없는 떡을 먹는 겁니다. 그 합한 8일을 우리 유월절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피로 구원을 얻는 것은 단번이지만 부활하신 예수를 영의 양식으로 먹는 것, 이건 평생 걸리는 거예요. 출애굽, 애굽에서 나온 거는 홍해만 건너면 돼요. 그런데 진정으로 내 마음속에 있는 애굽이 없어지는 진정한 출애굽은 40년이 걸리는 거예요. 평생이 걸리는 일이에요. 그래서 주님 제자들에게 너희는 기도하라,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면서 기도를 가르쳐 주셨잖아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여러분, 그 기도는 우리가 아침, 점심, 저녁 굶지 않게 해주세요, 그 기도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영의 양식을 하나님의 나라에서 지금 우리에게 주셔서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의 그 양식을 오늘 우리에게 주셔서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할 수 있도록, 아버지의 뜻이 오늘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의 나라가 오늘 우리에게 임할 수 있도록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그 나라에서 오늘 우리의 양식으로 주시옵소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신 거예요. 여러분, 물에 빠진 사람을 누가 건져냈어요? 건져내놓고, 아, 감사합니다. 전화번호 좀 주세요. 좀 우리 교제합시다 그러는데 전화번호도 안 주고 이제 앞으로 연락도 하지 마세요. 나중에 천국에서 봅시다. See you later. 네. 그 구원이 아니에요. 계속 교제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 얻는 단 하루가 아니라 이어서 나오는 7일 동안 누룩 없는 떡을 먹는 것. 그러니까 유월절은 무교절로의 초대예요. 그래서 여러분 유튜브 짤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 무교절 동안 7일 동안 맛자라고 하는 누룩이 없으니까 얼마나 맛이 없겠어요. 그 유대 아이들이 그거 먹으면서 얼굴 찡그리는 짤들 돌아다니거든요. 구원이 그런 거예요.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이 그런 겁니다. 이건 짧은 이야기가 아니에요. 긴 이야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로 우리가 죄사함 받고 천국 가는 거다. 그게 구원의 전부라면 여러분, 매주일 우리가 이렇게 예배드릴 필요가 없잖아요. 부활절 한 번 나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이제 부활하신 주님과 같은 부활의 몸을 우리가 입게 될 때, 그때 우리가 입게 될 우리의 영혼의 옷을 오늘 우리가 육체를 입고 있는 이 시간 동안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의 말과 생각과 행실이 그때 우리가 부활할 몸을 입을 때, 주님과 같은 몸을 입을 때, 그때 우리가 입게 될 우리의 영혼의 옷을 오늘 우리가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가 짓는 거예요. 그게 오늘 우리의 믿음의 화목제인 거예요. 화목제. 예수의 피를 마실 뿐만 아니라 예수의 살을 먹는 고린도후서 5장의 말씀처럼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영의 양식을 주셔서 그 나라에서 오늘의 양식으로 주셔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삶을 살기를 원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의 가치가 뭐겠습니까? 그냥 구원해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임재가 은폐되어 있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다시 귀환하는 거예요. 리턴 하시는 거예요. 아담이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의 임재가 점점 사라져요. 가인이 아벨을 죽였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점점 뒤로 후퇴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죄악을 지음으로 노아의 홍수가 일어났어요. 사람들이 바벨탑을 지었어요. 하나님의 임재가 점점 점점 후퇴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다시 그들을 구원해 내시고 하나님의 셰키나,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이 다시 그들 무리에 귀환하시는 거예요. 리턴 하시는 거예요. 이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임재를 다시 드러내시겠다는 거예요. 그걸 준비시키기 위해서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내셔서 하나님의 계명을 주실 때까지 홍해를 건너게 하셔서 유월절과 무교절을 통해서 준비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세상 속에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으로 나타내시기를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하늘의 양식을 먹는 하나님의 자녀를 통해 하나님의 임재가 은폐되어 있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로부터 무교절로까지 진정한 제자도가 열리는 겁니다. 예수의 피를 마시고 예수의 몸을 먹는 우리의 믿음의 화목제가 나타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유월절은 화목제입니다. 예수의 십자가는 화목제물이었어요. 예수님의 부활은 그 우리의 부활의 첫 열매인 겁니다. 그럼 제가 대학생 시절에요, 저 강원도 태백에 대천덕 신부님이 하시는 예수원이라는 수도원이 있었어요. 대천덕 신부님은 토레이 신부님이라는 분의 한국 이름입니다. 35년 전이니까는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도 태백은 외진 곳인데 30여 년 전에 얼마나 더 외진 곳이었겠어요. 근데 많은 대학생들이 거길 가서 대천덕 신부님과 함께 예배도 드리고 성경도 공부하고 기도도 하고 그랬거든요. 여러 해 전에 저희 아이들 초등학교 다닐 때 제가 그 태백을 데리고 갔어요. 그래서 여기가 대천덕 신부님이 하시던 예수원이다 하고 보여줬는데 뭐 아이들은 아무런 감흥이 없는 거죠. 느낌이 없잖아요. 근데 사실 저도 지금 생각해 보니까 대천덕 신부님이 당시에, 그 대천덕 신부님을 당시에 제가 제대로 완벽하게 다 이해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옛날 80년대에 왜 그토록 고민하는 많은 기독 청년들이 그 시골에 갔을까? 대천덕 신부님의 말씀의 핵심은 여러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물질적인 것과 영적인 것은 분리할 수 없다는 거거든요.
아, 이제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80년대 뭔가 갈급함을 느꼈던 기독 대학생들이, 기독 학생들이, 기독 청년들이 여기 왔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면서 80년대 대학생들이 가졌던 그 갈급함과 오늘 이 시대가, 이 세상이 교회를 향해 갖는 비판적인 시각이 다른 맥락이 아니었겠구나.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난주 제가 번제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 오늘 제가 화목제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 이제 다음 주에 속건제에 대한 말씀을 드릴 텐데, 그걸 준비하면서 아, 이 토레이 신부님이 지금 보니까 그분은 확실하게 아셨던 것 같아요. 우리의 예배와 세상이 분리될 수 없다는 것을. 마치 빛바랜 오래된 숙제를 다시 꺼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비춰보는 것 같은 그런 심정이 요즘 제가 가지고 있는 심정입니다. 아, 이 숙제 했어야 되는데, 오래된 숙제였는데 못했었구나. 그때 그 학생들이 가졌던 생각과 지금 세상이 갖고 있는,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 그게 큰 다른 생각이 아니구나. 차이나는 생각이 아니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송도예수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화목제. 예수님의 십자가는 화목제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화목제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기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하는 자들이 모였습니다. 이 남은 자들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점점 은폐되어지는 이 세상에 하나님의 임재의 영광이 다시 돌아오는 그 귀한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주님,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는데, 주여, 바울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부탁하였듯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예배가 번제와 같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선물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도 화목제와 같은 주께 형제들과 나누는 선물과 같은 그러한 우리의 예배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예배의 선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